안녕하세요, 굿딜몬입니다. 알리에서 사면 확실히 이득인 아이템들로 선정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하세요. 빠르게 제품 리스트 먼저 확인해 볼게요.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가구나 생활용품의 활용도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요소가 바로 바퀴인데요. 바퀴를 탑재해서 어디든 끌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테이블을 가져왔습니다. 침대 옆에 두면 협탁 및 보조 테이블 역할이 가능하고 소파 앞에 두면 밥을 먹으면서 TV를 보거나 책을 보면서 차를 한잔할 수 있는 등 활용도가 무궁무진한데요. 모서리 라운드 처리로 위험성을 낮춘 디자인에 높이 조절이 가능한 구조라 침대나 소파 등 장소를 이동해서 사용할 때 높이를 조절해서 적당한 높이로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노트북이나 태블릿처럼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는 전자기기를 통한 작업을 할 때도 유용하네요. 게다가 아래에는 책이나 조명 등 다양한 물건들을 올려둘 수 있는 공간도 제공돼서 굉장히 실용적인데요. 색상은 우드, 화이트, 블랙 등으로 취향에 따라 고르실 수 있고 사이즈도 60 또는 80cm 타입으로 구분되어 있으니 원하는 사이즈로 선택해보세요. 현재 누적 1000개 이상 판매되었고 활용도 대비해서 2만원도 안 되는 착한 가격이니 필요하시면 확인해보세요. 음악이 있는 곳에 조명까지 있다면 분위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데요. 빛나는 RGB LED가 매력적인 차량용 리듬 라이트를 소개드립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해서 앱을 통해 컨트롤 가능한 라이트로 밝기와 스피드, 색상, 사운드 민감도 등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마그네틱 석션으로 쉽게 세팅할 수 있고 후면 스티커를 통해 벽면 부착 방식도 지원하네요. 배터리 충전 방식이라 케이블을 통해 연결할 수 있고 사이즈는 지름이 6cm 정도로 손바닥 안에 들어가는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평점도 높은 제품이니 세팅하셔서 공간 분위기를 확 바꿔보세요. 사실상 꼬챙이에 끼울 수 있는 대부분의 요리가 가능한 원통형 멀티꼬치 그릴을 가져왔습니다. 공기 좋은 곳에서 맛있게 조리된 꼬치구이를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로망 다들 있으실 텐데요. 둘러앉아서 하나씩 뺏어 먹는 재미가 쏠쏠한 아이템이네요. 360도 전방위적인 익힘으로 타는 부위 없이 골고루 조리할 수 있고 꼬챙이를 거치할 수 있는 구멍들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한데요. 특히 많은 인원이 함께하는 자리에서 더 빛을 발하는 아이템으로 이미 기본적인 조리템들을 확보해두신 상태라면 추가로 사용하기 좋은 꿀템이라 추천드려요.
멋진 촬영을 위한 특수효과 아이템을 소개드립니다. 휴대하면서 사용 가능한 연기 메이커인데요. 공연 무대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며 멋진 연출을 만들어내는 장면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이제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비싼 돈 주지 않더라도 셀프로 연기를 만들어낼 수 있겠네요. 사람이나 모델 중심의 촬영이 아니더라도 제품이나 음식 홍보 사진 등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으로 차가운 드라이 아이스 느낌을 만들어낸다거나 뜨거운 김을 표현하는 것처럼 극과 극의 온도 표현까지 가능한데요. 연기, 드라이 아이스, 스팀 모드 등 모드를 변경해서 표현할 수 있고 게다가 원격 제어까지 가능해서 직접 들고 사용하지 않더라도 효과를 낼 수 있고 C타입 케이블을 통한 충전 방식이라 사용하기 편하네요. 제품 구성으로는 충전 케이블을 포함하여 별도의 용액과 오일 탱크 및 리모컨, 종류별 튜브까지 다양하니 상세 구성을 확인해주세요. 아무래도 자영업이나 전문적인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제품이지만 일상적인 촬영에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 사각지대 없이 360도 회전 가능한 수도꼭지. 싱크대에서 물을 틀고 사용할 때 원하는 부분에 물을 뿌리기 힘들어서 답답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대안이 될 수 있는 수도꼭지 extender를 가져왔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에 어렵지 않게 설치 가능한 구조고 샤워, 버블, 스크래핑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설치법 가이드까지 상세 페이지에 제공되어 있으니 한번 보시면 쉽게 세팅 가능합니다. 길이는 약 135mm 정도로 적당히 길고 패키지 구성에 별도의 부품까지 포함되니 구성을 확인해보세요. 색상 타입은 그레이, 크롬, 블랙 세 종류가 있어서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블랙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했네요. 영상 제작일 기준 10,000원도 안 되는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사용해봐도 될 아이템이라 추천드려요. 강력한 화력으로 캠핑 요리를 책임지는 가성비 파워 스토브입니다. 캠핑이나 낚시, 하이킹 등 야외 활동에 특화된 강력 스토브로 물 1.2리터를 넣었을 때 약 3분 만에 물이 펄펄 끓어오를 정도의 강한 화력을 자랑하는데요. 불맛을 낼 때 활용하기 좋고 구리와 강철을 주재료로 제작되어 강한 내구성과 고온 저항력 및 녹방지 효과를 갖췄네요. 5개의 화구와 안정감 있는 홀더 거치 구조로 조리기구를 다양하게 커버할 수 있으니 여러가지 기구를 활용해보세요. 사이즈는 펼쳤을 때 폭이 약 185mm 정도니 참고하시면 되고 색상은 블랙과 카키 두 가지가 있으니 끌리는 색으로 선택해보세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4.8점에 누적 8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템이고 화력이 상당히 강하다는 긍정 후기가 돋보이며 빠른 10일 내외의 배송 속도가 강점이니 야외로 떠나기 전에 하나 챙겨보세요.
캠핑 텐트와는 또 다른 차박의 매력이 있죠. 꼭 차박을 하지 않더라도 경치 좋은 곳에 잠깐 세워두고 자연 바람을 느끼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은 차박용 간편 침대입니다. 앞좌석을 눕힌 후 위에 세팅하는 접이식 구조로 차가 SUV처럼 크다면 뒷좌석 트렁크 연결 형태로 세팅하셔도 무방한데요. 차가 작아서 조수석으로 세팅하신다면 뒷좌석 부분과 연결시키는 형태로 세팅하셔야 하니 주의해주세요. 사이즈는 165cm 정도 길이라 넉넉하게 눕지는 못하지만 잠깐 쉬거나 대시보드로 발을 뻗도록 세팅한다면 키가 큰 분들도 누울 수 있겠네요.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차박용 침대니 필요하시면 확인해보세요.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수압 리프트 물로켓 장난감입니다. 강력한 수압으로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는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데요. 일반적인 물로켓 원리처럼 압축된 물을 발사하며 반작용으로 날아가는 형태는 아니며 물호스를 베이스에 연결하고 물을 틀면 물줄기를 사방으로 분출하며 발사되는 단순한 구조로 잔디를 가꾸시거나 밭에 물을 줄 때 스프링클러 역할도 가능하네요. 장난감이라 아무래도 아이들이 갖고 놀기 때문에 걱정이지만 비독성 ABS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위험성이 낮은 장점도 있네요. 사이즈는 폭이 18cm 정도에 높이가 약 28.5cm 정도로 본체와 추진기를 포함하면 생각보다 제법 사이즈가 있습니다. 색상은 다양한 무늬가 어우러진 화이트, 레드, 옐로우 세 가지가 있으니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골라보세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2,000개 이상 판매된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장난감이니 아이들이 있다면 선물해보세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